안녕하세요, 라임입니다. 오늘은 무엇 할 거냐? 최근 들어 요즘에 너무 많이 추워졌어요. 한파 경보가 뜰 정도로 많이 추운 시기입니다. 아, 너무 추운데 어딜 갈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한 번도 영상으로 다뤄보지 않은 스파를 가볼까 합니다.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곳이 평택이다 보니까 평택에서 그래도 좀 가까운 쪽에 속한 곳이 아산에 있는 온양온천 파라다이스 스파 고도라고 좀 규모가 어느 정도 그래도 되는 스파가 있는데 거기를 왔습니다. 조금 있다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다이스 정문 앞 바로 무인 발급기와 옆에 현장 발급도 가능했어요. 제가 들어간 입장료는 선셋, 금, 토, 일요일 한정 오후 오 시부터 입장이 가능. 단지 시간만 늦게 입장일 뿐 전부 이용이 가능했어요. 내부, 외부 이벤트, 스파, 유스풀, 파도풀, 사우나, 식당 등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대여도 하니 편하게 가셔도 됩니다.
제가 또 계곡을 여름에 또 소개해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차에 항상 이렇게 구명조끼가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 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둡니다. 요거를 가져가지 않으면 대여를 해야 된대요. 뭐 육천 원 정도 대여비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있으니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파라다이스 스파 도고입니다. 저도 처음 와봐요. 이렇게 바로 발권하는 데가 있네. 나는 다섯 시부터라 지금은 못 들어가요. 와, 사람 너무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무래도 토요일이다 보니 사람이 많았어요.
일단 발매 완료.
발매 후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번호대로 신발장이랑 옷장 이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번호대로 신발장이랑 옷장 이용해.
네. 이게 번호대로 락커랑 쓸 수 있는 것 같아. 천삼십팔 번. 이제 락커 가서 옷 갈아입고 나올게요. 옷 갈아입고 왔어요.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와,
나이트에 사람들이 많이 빠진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사람 너무 많아. 여기 대여하는 곳도 있... 근데 일단 설레. 일단 실내는 방금 보여드린 곳이고, 여기에서 대여할 수 있는 렌탈샵이네요.
대여도 가능해서 편히 오셔도 됩니다.
일단 추워도 야외도 한번 보고 와야 돼. 아, 여기가 좀 깊네. 여기가 수심이 좀 깊네. 성인 가슴팍까지 오는 것 같아. 나가볼게요. 오, 오, 추워! 아, 와우. 와우. 아, 이렇게 있네. 아, 아, 팔 너무 시려운데? 팔 너무 시려운데? 아, 아, 여기가 먹을 데다. 여기가 먹을 수 있는 데네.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와, 사람 너무 많다. 아, 여기가 그거구나, 대기.
히노키탕. 가운데는 대기하는 팀이 들어가 있고 양옆으로 한 팀씩 들어가는 시스템이에요.
이제 중간이 대기, 양옆이 한 팀씩 들어가는 거. 일단 저거 한번 타볼까? 아, 따뜻해. 짱 좋아. 아, 너무 좋다. 방수팩을 안 하고 와갖고
습기로 인해 촬영이 안 될 것 같아서 방수팩을 안 했어요.
대박 좋은 것 같아. 밖은 시원하고 안은 따뜻하고 하늘도 깨끗해서 누워있을 맛이 나네. 아, 이 맛에 겨울에 스파 하는구나. 너무 좋은데? 진짜 겨울 스파 처음 와봤어. 근데 확실히 가족 단위가 많다.
가족 단위가 가장 많고 그 다음이 커플. 혼자 온 사람은 나밖에 없다는 점 A씨.
아, 파도풀도 있네. 파도풀도 있어. 올라가서 파도풀 한번 가야겠다. 워터 슬라이더도 있는데 저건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 지금. 저건 여름용인가 봐. 음, 이게 방수팩을 끼면 소리가 안 들어가고 물속을 찍을 게 아니어서 굳이 해서 안 끼고 왔는데 그냥 최대한 조심 한번 해봐야지. 영상 안 날라가고. 한번 파도풀로 가봅시다. 파도풀. 나오면 지옥이야. 와, 너무 추워. 오, 추워, 추워, 추워. 아, 너무 춥다. 와, 너무 춥다. 여기 내부에 식당도 있어. 식당도. 이렇게. 자담치킨부터 해서. 응? 저기 어디로 나가는 거야? 파도풀 나가는 걸 못 찾겠네.
열심히 파도 풀을 찾아 돌아다녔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저기 혹시 파도풀 나가려면 어디로 나가요?
물로 나가셔가지고요. 우측에 조그만 계단이 있어요. 그 올라가.
여기로 나가야 돼요?
조금 물로 나가셔야 돼요. 물로.
아, 저길로 가야 되는 거구나. 아, 나 이해했어. 이해했음. 빨리 가야지. 아, 그냥 계속 이러고 싶다. 아, 너무 따뜻하다. 나가면 지옥이야. 너무 추워. 여긴가 보다. 어, 또 파도풀을 또 타봐야지. 그렇게 세진 않다고 들었어. 미쳤다. 너무 재밌겠다. 와, 파도풀. Yes. 이야. 왜 다 나가오라는 거야? 끝난 거야? 아, 씨. 끝난 거야? 사람들 다 나와.
이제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다 나가는 거예요.
얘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아, 십 분 휴식이에요? 감사합니다. 여덟 시까지. 여덟 시까지로. 십 분 휴식이로. 하필 이 타이밍에 오냐. 아, 씨. 미쳤다, 미쳤다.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 발 깨질 것 같아. 와. 사람들 저렇게 들어오고 있어. 아, 너무 웃기네. 카메라보다 실물로 보면 더 연기가 자욱해요. 그래갖고 뭔가 좀 신비로움.
밤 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야. 왠지 느낌이? 지금 빨리 파도풀 해보고 싶어. 파도풀 합니다. 어, 추워, 추워. 어, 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진짜 완전 혹한기, 혹한기 너무 추워. 와, 이거 봐, 얼었어. 오, 파도 봐. 우와, 파도가 생각보다 세.
파도 높이까지 이 미터는 넘는 것 같아요. 성인들도 재미있게 즐기시더라고요. 물론 저도.
아, 재밌다잉. 재밌다. 와, 미쳤다. 달도 보이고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 겨울 스파 좋다. 아, 핸드폰 막 갈 것 같은데, 왠지? 핸드폰 이걸로 마지막일 수도 있음. 최대한 생생하게 보여주고 싶어서. 핸드폰 물에 다 왔어. 핸드폰 물에 다 왔어. <laughs> 여기 지금 발이 닿아요. 파도가 지나가면 발이 닿아. 파도풀이 제일 재밌네. 재밌었다. 밥 먹으러 갈래. 어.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추워. 가서 밥을 좀 먹어야겠어. 와, 자리가 없다. 그래, 그래. 아, 일단 시킴. 떡볶이랑 어묵.
물놀이하고 먹는 음식은 솔직히 뭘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맥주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차량만 안 가지고 왔으면 백 퍼센트 먹었어요, 맥주.
누가 이런 여기서 먹는 거야, 이렇게.
밥을 먹고 기분이 좋아져 히노키탕에 도전.
자쿠지 들어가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뭐 한 이십 분 걸렸다는 분들도 있고 기다리다가 포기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네. 바로 다음 순번이면 되네. 나가버리겠네.
아, 들어가세요. 네, 상관없어요. 다, 다 셋이서 하면 될것 같아요. 오빠, 일로 와.
순간 벙쪘어요.
셋이면 뭐.
아, 네, 괜찮아요. 네, 다만 영상에 찍힐까봐 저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러구나.
양해도 없이 들어오셔서 셋이 들어가면 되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영상도 안되고 마이크도 못 달고 결국 아무 말도 못한 채 멍 때리다 나왔습니다. 솔직히 정말 최악이었어요.
아, 밥 먹는데 너무 좁아. 아, 그건 너무 불편하다. 아, 자리 잡는 것도 너무 막 눈치 봐야 되고. 부산 어묵은 너무 짰어. 근데 물놀이를 하고 먹는 거라 솔직히 그렇게 막, 막 부담 가거나 이럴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적당히. 국물은 안 짠데 <laughs> 어묵이 짰어. 그리고 떡볶이는 맵지 않고 그냥 무난한 애기들이 먹기 좋은 그냥 단짠? 매콤함은 거의 없는? 어묵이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에 어묵 두 개, 구천 원에 떡볶이 세트, 튀김 세트인데 뭐 김말이도 있고 그리고 납작만두도 있고 어묵이랑 떡볶이랑 해서 만 이천 원. 어차피 뭐 한 끼 먹는데 그 정도면 적당했고 내가 다 먹을 정도니까 그렇게 양이 많은 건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적당하게 있었다. 좀만 쉬어야 될 것 같아. 한 가지, 여기 눈이 오면 진짜 미친 듯이 좋을 것 같아요. 눈이 펑펑 내리는 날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파라다이스 스파 고-, 도고를 나왔습니다. 재밌게 잘 놀았어요. 그렇게 뭐 할 게 많지 않다고 하지만 그 편백나무 탕도 있고 제가 못 보여드린 사우나도 있고 실내 온천도 있고 밖에 파도풀이라든지 노는 것들도 있고 생각보다 재밌게 잘 보냈는데 오늘 너무 아쉬운 거는 사람들 때문에 좀 너무 기분이 좋지 않아요. 너무 매너가 없는 사람들이 많았어 오늘. 아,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남들한테 피해가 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더 조심스럽게 행동하고 최대한 이제 사람들이 찍히면 안 되니까 최대한 안 찍으려고 노력하고 그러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진짜. 이래서 유명한 관광지는 가고 싶지가 않아. Anyway, 그래서 어쨌든 사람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 빼고는 솔직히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겨울에 물놀이 하는 것도 너무 새로웠고 여름까지 기다리기 너무 지금 지루하고 아 언제 여름 오나 이 생각했었는데 음, 생각보다 뭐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집에만 있지 마시고 춥더라도 따뜻한 곳이든 아니면 실내든 외부에 나오셔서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하루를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 스파 완전 추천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라임이었습니다.